낭만은 일단 고양이죠. 우산 안 쓰고 비 맞기요? 낭만은 탈모죠. 굳이스러운 일들을 즐기는 것. 굳이죠. 낭만은 굳이. <laughs> 낭만은 굳이.
지컨 아세요?
오늘의 주제. 낭만이란 배를타고 떠나갈 거야. 낭만을 어떻게 되살릴 것인가? 진짜 저는 요즘 느끼는 게 낭만 결핍 사회임. 요즘 세상이 너무너무 각박하고 노낭만 사회예요. 노낭만 사회. 일단 낭만이 뭔지부터 정의. 낭만은 일단 고양이죠. 우산 안 쓰고 비 맞기요? 낭만은 탈모죠. 굳이스러운 일들을 즐기는 것. 굳이죠. 낭만은 굳이. <laughs> 낭만은 굳이. 저는 낭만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낭만은 살아있는 것. 내가 alive 한 것. 살아있음을 느끼는 그 순간들. 그리고 낭만은 추억을 만드는 거. 감성. 아, 근데 이거를 지금 몇, 낭만을 몇 번 적는 거야, 나? 한 군데다가 다 쓰면 되잖아. 굳이 이렇게 안 써도 됐는데. 저 지금 낭만이죠? 이것도 지금 낭만이죠? 그죠? 예. 그러면 낭만이 뒤진 이유 뭐라고 생각하세요, 여러분? 챌린지. 아! <laughs> 근데 챌린지는 솔직히 낭만 아니냐? 챌린지 얼마나 귀찮아, 얼마나 굳이스러운데, 그게. 핸드폰 세워놓고 내가 춤추는 동영상을 열심히 찍은 다음에 올리고 자기들끼리 와, 님 춤 너무 잘 춰요! 막 이러는 거, 이거 너무 낭만 아니야, 그거? 아이돌들이 숙제같이 해서 챌린지를. 맞아, 그건 맞아. 그리고 나 그게 너무 피곤해. 댓글로 누가 춤을 더 잘 췄는지 이런 거를 비교하라고 올린 게 아닌데 쓸데없이 비교해서 뭘 올려도 다 비교하고 평가해서. 아, 너무너무 좀 심해졌어. 과해졌어. 다들, 아, 근데 코로나도 진짜 커요. 코로나로 말하는 분위기를 박살냈어. 다들 고립돼가지고. 헉, 고립돼서. 아, 맞아. 요즘에는 밖에 나가면은 할 게 별로 없어. 밖에 나가는 것 자체도 다 돈이야. 돈도 없고 이러면은 진짜 나갈 데도 없고 집에만 있다 보니까 계속 고립되는 기분이야. 집에서 맨날 인터넷만 하고. 집 다 돈 많이 벌고 이러면은 막 버블 경제같이 되면은 우리 다 낭만적으로 살까? 아, 그래서 그 시티팝이 그렇게 낭만적인 느낌이 나나? <laughs> Say with me, 마요나까르 마요네즈 까리. 그리고 난 솔직히 너무 똑똑해져서도 약간 항복한다고 봐. 너무 똑똑해져서. 다들 너무 똑똑해가지고 극강의 이제 효율도 추구하고 어느 정도 좀 멍청해야지 인생이 좀 재밌어지긴 하는 것 같아. 옛날 감성 보면 되게 약간 노래도 되게 단순하고 다 막 사랑해 사랑해 너 보고 싶어 죽을 만큼 널 사랑했다 막 이러고 순수했어. 순수했어. 순수. 그냥 마음에 들면은 응 하고 사귀고 막 마음에 안 들면 헤어지고 자기야 이러고. 너가 첫째다 그러면은 응 첫째 응 첫째니까 일 열심히 해야지 우리 동생들 해 <laughs> 이런 느낌. 근데 요즘에는 그게 다 문제란 걸 알잖아. 내가 왜 첫째라고 양보하고 희생해야 되지? 내가 그래서 후진 놈 새끼를 만나야 되지? 막 이러면서. 근데 그게 이게 약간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. 낭만을 부활하는 법. <laughs> 비 오는 날 우산 안 쓰고 걷기. <laughs> 좋다 좋다. 솔직히 그런 나에 취해본 적 있어 없어? 솔직히 한 번이라도 있어 없어? 나 한 번 우산 안 가져온 거야 학교에. 처음에는 막 아! 막 이러고 있다가 나중에 포기했다? 포기할 때 그 카타르시스가 점점 시원해지기 시작해. 나중에는 아 좋다 이러면서 엠피쓰리 쓰기. 아, 나 그 말하고 싶었어. 진짜 낭만적인 사람 되는 법. 스마트폰에 있는 기능 다 따로따로 쓰기. <laughs> 스마트폰에 카메라 있잖아? 카메라를 들고 가. 지도 있잖아? 지도 들고. 노래 듣는 거 있잖아? 엠피쓰리 챙겨. 그거 다 가방에 챙기잖아? 그럼 진짜 낭만적인 사람이 한 번에 돼요. 아, 봉숭아물, <laughs> 봉숭아 물들이기. 야, 낭만적인 사람 되는 법 참 쉽다. 낭만이 뒤진 이유 적을 때만 해도 진짜 진지했는데 <laughs> 되는 방법은 너무 쉬워. 개 귀여워. 나는 나, 나 개인적으로 봉미선을 추구미로 삼기. 이건 뭐냐면은 무슨 얘기냐면 약간 봉미선처럼 푼숙기가 좀 있어야 돼. 아, 잠깐만요. 버스 놓치면은 그냥 이렇게 아, 다음 거 몇 분에 오지? 이게 아니라 잠깐만요. 아우, 기사님! <laughs> 요지랄 따라. 딱 타면은 아, 아 정말 감사합니다. 이러면서 아, 나 좀 봐. 주책이야 진짜. 아, 막 사정사정하고 부탁하고 좀 깎아주세요 이런 얘기하는 거를 진짜 귀엽게 해야 돼. 그냥 아무렇지 않게. 염정아, 봉미선 그런 바이브. 또, 또 뭐 있을까? 아, 할 말이 있으면 전화하기 어때? 집 전화로 전화한 다음 치즈 바꿔달라고 하기. <laughs> 저 치즈 친구 누군데요? 거기 치즈 있나요? 이러면서. <laughs> 와, 요즘엔 집 전화가 없지. 근데 맞아, 요새 전화공포증 있는 것도 너무 안타깝지 않냐? 사람과 사람끼리 대화하는 수단인 전화를 무섭다고 하냐.
말 실수할까봐 무서워. 요즘 전화가 무서워. 친구끼리 전화는 좋은데 선배나 교수님 전화는 무서워.
뭐 어때? 얘 그냥 지금부터 내가 봉미선이다 하고 전화를 한번 받아봐. 그러면 좀 다를지도 몰라. 여보세요? 흥, 안녕하세요. 아이, 짱구야! 아이, 잠시만요. 아, 신짱구! <laughs> 어머,
철수 어머니. 네, 말씀하세요.
콧소리 내기. 콧소리 내며 말하기. 이거 자체가 낭만임. 오늘 저녁도 맛있게 먹었니? 이러면은 콧소리가 빠져있잖아? 하나도 안 낭만적이야.
치즈야, 오늘 점심 말이야. 뭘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녁은 꼭 잘 챙겨 먹고 몸조리 잘해야 돼. 여름 감기가 제일 무섭대, 얘.
이렇게 약간 콧소리 내면서 말해야 돼. 아, 선풍기에 외계인 소리 낼 수 있다고 자랑하기.
<laughs> 얘들아, 얘들아, 나 외계인 소리 낼 수 있다? 들어봐.
아, 어때? 외계인 소리 들리지?
낭만적이다. <laughs>
신호등 하얀색만 밟고 지나다니기. 진짜 이거 진짜 낭만 뒤진 부분 맞다. 요즘 횡단보도 흰색만 밟는 사람 나 못 봤어. 여러분들 왜 요즘 열심히 안 해요? 초심 잃었다. 검은색 밟으면 죽는 거 명심하자. <laughs> 그거 진짜 조금만 밟아도 죽거든요. 검은색 용암이거든요. 다들 잊지 마세요. 나이 좀 먹었다고 까먹으셨나 본데 좀 유념하세요, 진짜로. 아, 그때가 좋았다. 스마트폰 없던 시절이 좋았다. 지금 현실적으로 진짜 우리가 낭만적이게 살 수 있는 방법 뭐 있을까? 도서관 자주 가기, 샤워하면서 노래 부르고 득음하기, 내 감정을 담은 시 쓰기, 하루에 한 명에게 칭찬해주기. 아, 나는 이거 진짜 추천해요, 여러분. 목적 없이 외출해보기. 이거 내가 해봤거든? 진짜 좋은 게 맨날 똑같이 걷는 길인데 목적지만 없어졌을 뿐인데 거기가 풍경처럼 보이는 거예요. 여기가 이렇게 평화롭고 고요하고 아름다운 곳이었나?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우리 동네가 되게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막 천천히 걸으면서 햇살도 이렇게 느끼고 바람도 느끼고 근처에서 그냥 식당 눈에 보이는 데 들어가가지고 혼자 밥 먹고 나오고 그러면서 힐링이 엄청 되더라고. 진짜 좋아. 한번 해봐. 혼자서 잘 지내는 거는 낭만은 아닌 것 같아. 고립된 느낌보다는 진짜 낭만 있다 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엄청 가까운 주변 사람들이라도 되게 알뜰살뜰히 차, 챙기는 느낌? 자기 자신도 자기 주변 사람도 알뜰살뜰 아기자기하게 챙겨주는 느낌? 그런 게 진짜 낭만 있어 보이는 것 같아. 낭만적인 사람이 되는 방법.
비 오는 날 우산 안 쓰고 걷기. 스마트폰 팔고 스마트폰 싼 거 산 다음 잔돈으로 스마트폰 기능 하나하나 따로따로 쓰기.
안경 쓰고 해달라고?
봉미선을 추구미로 삼기. 할 말 있으면 아무리 짧아도 통화로 하기. 콧소리 내며 말하기. 선풍기에 외계인 소리 낼 수 있다고 자랑하기.
아...
횡단보도 흰색만 밟기.
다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잖아? 음, 여러분들 스크린 타임을 보세요. 다들 일곱 시간, 여덟 시간 핸드폰 보는데 다 쓰잖아요. 그 시간을 여기에 바치면 됩니다. 아시겠죠?
이달의 햄치즈 망고님, 유한비님, 제링님, 하은님, 수아님, 스페님, 베리님, 그저 여돌에 미쳐있을 뿐입니다님.
너무너무 고마워.
고마워, 고마워.